이번에는 진위역으로 가겠습니다. 진위역 행정구역은 평택시인데요. 오산시가 더 가까운 곳입니다. 엘지전자 평택 사업장과 좀 가까이 있는 곳입니다. 진위역서희스타힐스더파크뷰 3차 기억이 나시나요? 작년 2024년 7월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제가 한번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때가 2차였고 2023년이 1차였던 것 같습니다. 1차, 2차, 3차. 그리고 서희 항공훈 씨가 모델인데 서희는 일반인들은 안 익숙할 수는 있는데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는 서희가 래미안입니다. 지역주택 사업계의 래미안, 서희스타힐스 아무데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업성이 있는 지역주택조합만 들어가기 때문에 서희건설이 참여했다면 지역주택조합이 상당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서희가 뭐야 라고 하지 말고 지역주택업계에서는 굉장히 높은 선호도가 높은 시공사입니다. 엘지로 지역주택조합이고요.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 갈곡리 239-60번지 29층 17개 동 1659세대 중에 1차, 2차하고 3차 53세대입니다. 전용면적 59에서 84, 특별공급이 26세대, 일반 공급이 27세대, 물량은 몇 개 안 됩니다. 서울, 경기, 인천 만 19세 이상 성년자 또는 미성년자들 중에서 미성년자 중에서 세대 주인분들 가능하고요. 경쟁시, 평택시 6개월 우선인데 평택시 지금 물량이 너무 많아서 되지 않습니다. 수도권으로 다 넘어갑니다. 전매 제한 6개월, 6개월 후에 분양권 전매가 팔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재당첨 제한 거주 의무 없습니다. 6개월 후에 팔 수 있더라도 잘 팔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분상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분양가가 저렴하게 나오지는 않았겠죠. 당연히 그럴 것 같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6월 5일, 특별공급일은 6월 16일, 일반 공급일은 6월 17일, 당첨자 발표일은 6월 24일, 계약은 7월 7일에서 7월 9일, 당첨자 발표일이 6월 24일, 여주역 대광 로제비앙 더 센텀하고 당첨일이 같으니까 중복 청약하면 부적격됩니다. 그 정도 욕심낼 만한 중복 청약을 할 만한 단지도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실소유자 위주로 접근하시면 되는데 2027년 2월 입주 예정입니다. 최근에 5월, 6월 돼서 분양 물량들이 이제 1, 2, 3, 4월보다는 늘어나고 있습니다만 완전 좋은 로또 같은 그런 아주 유망한 아파트들은 아직까지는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동탄 1, 2신도시, 동탄 2신도시, 동탄 2신도시가 이렇게까지 동탄 2신도시고요. 오산 세교 얼마 전에 제가 분석 한번 해드렸죠. 오산역, 오산 IC 그래서 경부고속도로 오산 IC 있고 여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가 이쪽에 300조 원 정도 규모가 되는데 나중에 한번 시간이 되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반도체 클러스터는 앞으로 이제 AI 시대가 도입이 되기 때문에 뭐 얼마나 많은 사람, 노동력이 인재가 투입이 될지는 우리가 기대보다는 또 많은 수요가 안 나올 수도, 그러니까 많은 노동자들보다는 기계와 로봇이 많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은 좀 염두를 해서 지자체들은 너무 많은 주택 인허가, 신축 아파트, 도시개발 사업이라든지 인허가는 좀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옆에 갈고초등학교가 있다는 점 장점이고요. 산업단지 있고 진위산업단지 있고 여기가 진위역 지하철 1호선, 여기가 오산역입니다. 역세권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 중간에 딱 걸렸습니다. 딱 걸려 있고 차로 오히려 경부고속도로 가기는 좀 편리하고요. 근처에 LG전자 평택 사업장이 있기 때문에, 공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 또 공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또 관심을 좀 가질 수도 있겠죠. 실수요자들은. 전용 면적 59, 59A 420세대 중에 17개. 아유, 좀 작긴 하다. 전체적인 물량이 작으니까요. 이번에 나온 물량이 포베이 판상형 구조, 침실 3, 침실 2, 거실, 침실 1에 맞바람 치고 있고, 여기 팬트리 있죠? 팬트리 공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여기 드레스룸도 있고요. 창고를 드레스룸으로 활용해도 될 것 같네요. 남서향, 남동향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량 자체가 많이 없으니까 59A가 그나마 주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59B도 426세대 중에서 6세대 나오는데 살짝 깎였네요. 그냥 실제로는 뭐 크게 불편함은 못 느끼는 구조입니다만, 왜 들어가면 현관 들어와서 3, 침실 2, 거실, 침실 1 있고 맞바람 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는 맞고요. 이 공간을 뭐 어떻게 특별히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이렇게 있고요. 그래도 저 같으면 59B보다는 59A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71B도 포베이 구조이긴 한데 살짝 옆에 왼쪽에 모서리가 깎였고요. 71D는 타워형, 84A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 팬트리가 있네요. 공간, 이런 공간들 좋습니다. 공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84A도 122세대 중에 7세대밖에 되지 않네요. 59A나 84A 하면 되겠네요. 84B. 그래서 타워형은 71D고 쭉 나머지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데 저는 59A나 84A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지 배치동은 이렇게 남서향, 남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옵션이 특이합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84A 기준으로 1,900만원. 이거는 알겠는데 3개 이미, 그러니까 101동 403호, 104동 1304호, 108동 1104호는 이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유상 옵션은 승계고 나머지는 옵션 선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71B, 59A, 71D 중에 여기 3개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건 무조건 승계, 이 옵션 무조건 승계. 이렇게 667만원, 470만원, 480만원 승계하고 나머지는 옵션 안 되니까 입주할 때 뭐 개인이 알아서 공사를 하시든, 그러니까 기본은 되고 옵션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현관 중문이라든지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붙박이장이라든지 이런 거는 개인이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84A 5억 4,600만원, 3.3제곱미터당 1,636만원. 2024년 작년 7월에 2차 했을 때 이거보다 좀 저렴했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3차가 분양가를 좀 살짝 올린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때 2차 할 때 2024년 7월에 이거보다 낮은 것 같거든요. 5억 4,600, 1,636만 원까지는 안 나온 것 같은데 좀 살짝 올라간 것 같습니다. 주변하고 비교해 보게 되면 1,636만 원, 현재 분양가 3차 분양가, 3차 분양가. 근데 현재 지금 나와 있는 P 붙은 매물 보면 1,517만 원이 P 살짝 붙어가지고 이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전체적으로 분양가가 오르다 보니까 3차, 2차보다는 분양가를 좀 올렸는데, 제가 처음에 이걸 진위역 서희스타힐스 분석했을 때 아우 2차 그 사이에 분양가가 올랐고 전체적으로 물가도 올랐기 때문에 2차 정도의 가격으로 나오면 2차 할 때는 분양가가 큰 메리트가 없었지만 그 사이에 건축비가 올랐으니까 메리트 있겠다 싶어서 사실은 분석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3차 때 분양가를 살짝 올렸네요. 올려서 아유, 결국에는 so so 할 것 같습니다. 뭐 그냥 주변 시세대로 그냥 나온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 오산 더 퍼스트가 2024년에 입주했는데 브랜드가 더 좋잖아요. 물론 입주 연도가 좀 3년 차이가 납니다만 가격은 비슷하게 잡은 것 같고요. 오산자 2007년 입주 연도가 많이 차이가 나죠. 원동 힐스테이트도 그렇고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 파크, 이거는 좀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아파트인데 단순 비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그냥 so so다, 시세대로 나왔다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산시 입주 물량, 이게 사실은 행정구역은 평택시인데요. 오산시가 하고 가깝거든요. 오산시 생활권이기 때문에 오산시로 봤는데 오산시 입주 물량이 좀 부담되네. 평택시도 부담돼요. 똑같아요. 오산시도 2027년까지 부담되고 미분양은 50개니까 많이 소진이 됐네요. 와, 한참 많을 때 어때? 거의 1000개가 넘었네. 와, 작년에 2024년에 거의 1000개가 넘다가 많이 미분양은 많이 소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게 되면 입지는 3.5점 정도밖에 못 줄 것 같고요. 가격은 so so 지금으로서는. 2차 가격 2024년 7월 분양가 그대로 나왔으면 3.5점 정도는 줬을 텐데 아쉽습니다. 교통도 역세권은 아닌데 경부고속도로 이용은 편하기 때문에 3.5점 줬고요. 세대수는 좀 많아서 4.5점, 1600 몇 세대죠. 브랜드도 서희가 안 익숙할 수 있습니다만 지역주택 사업에서는 또 서희가 괜찮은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그냥 별 3개 정도 주겠네요. 강한 추천 못할 것 같고요. 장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실거주 목적으로 이 가격도 괜찮다. 나는 여기 꼭 거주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청약을 하셔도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단타로 분양권 전매 목적으로 투자하시는 건 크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드립니다.